탄소 중립을 위하여 공론화가 필요한 이유. 일. 잘못하면 나라 망합니다. 탄소 중립을 위하여 오 년간 구십조를 투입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구십조를 투입했는데 성과가 없으면 어떻게 될까요? 또 노력해야 합니다. 더 많은 돈을 쏟아 부어야 합니다. 그래도 안 되면 어떻게 될까요? 또 다시 해야 합니다. 그래도 안 되면 어떻게 될까요? 국민 세금으로 월급을 받는 정치인들은 누구 때문인가? 이것을 따지게 됩니다. 국가적 손실입니다. 신고리 원전 오, 육 호기는 전체 팔 점 사조 원이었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가지고 공론화 토론을 했었습니다. 탄소 중립을 위한 총금액은 얼마나 될까요? 안 되는 방법으로 노력하면 일 년 예산 다 쏟아 부어도 안 됩니다. 여야를 막론하고 나중을 위해서라도 공론화 토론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착각하고 있는 것은 없는지 점검해야 합니다. 탄소 중립의 범위에 직접 배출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간접 배출도 있습니다. 간접 배출이란 무엇일까요? 스코프 이는 전기, 열을 사용하면 온실가스 배출로 간주합니다. 그것이 태양광이든 원자력이든 상관하지 않습니다. 스코프 삼은 기업의 활동은 온실가스 배출로 간주합니다. 무엇을 하든지 간에 온실가스 배출로 간주될 것입니다. 태양광, 풍력을 분석해 봅시다. 스코프 일, 영입니다. 스코프 이, 전기를 사용한 만큼 나옵니다. 스코프 삼, 엄청 많이 나옵니다. 그렇다면 원자력을 분석해 봅시다. 스코프 일, 영입니다. 스코프 이, 열손실 플러스 전기의 양만큼 나옵니다. 스코프 삼, 나올 만큼 나옵니다. 스코프 삼의 가치 사슬 전체에서 기업의 활동은 무슨 뜻일까요? 지구 온도가 떨어지지 않으면 인간의 모든 활동이 스코프 삼로 엮여 들어갈 것입니다. 우리는 먼저 되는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안 되는 방법으로 아무리 노력해도 안 됩니다. 삼. 누구를 대상으로 어떻게 토론할 것인가? 일. 관심 있는 사람들이 토론해야 합니다. 관심 없는 사람들 불러다가 앉혀놓고 이야기하면 시간 낭비입니다. 이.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온라인을 활용하여 많은 사람들을 참여시키는 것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삼. 스코프 삼을 극복하고 궁극적으로 되는 방법을 찾는 토론이 되어야 합니다.